묘목을 보러 가야죠.
자리를 비워주시니까 제가 여기서
지금 여기 이곳은 백향과를 생산하는 농가이기도 하지만요, 묘목을 키워가지고 묘목을 판매도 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 와, 여기 지금, 와, 지금 이렇게 묘목에, 이게 지금 백향과죠?
예, 예.
이게 직접 삽목하신 거예요?
예, 예.
아, 이게 지금 그러면 언제 삽목해서 이렇게 큰 거예요?
10월 중순에 했습니다.
10월 중순인데도 벌써 이렇게 잘 크네요. 예전에 저 블루베리 할 때는 굉장히 막 오래 걸리던데.
예, 야도심은.
<laughs> 아, 날짜를 이게 저기 온도랑 습도를 잘 맞춰줘서 그런가?
예, 예, 예.
이분께서는 지금 김제 부량면 함초롱 농장에
안녕하세요.
누구실지.
박견자예요.
백향과가 정말 맛봤지만 정말 새콤하고 달콤하고 수제청을 만들어가지고 먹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 백향과를 묘목으로 이렇게 키워가지고 판매를 하기도 한대요. 이 묘목이 그러면 3월까지는 얼마나 클까요?
40, 50cm?
30cm?
40, 3월달에는 빨라서 안 되고 4월 말이나 5월 초에.
아, 4, 50? 와. 네. 한 4월? 아, 그래요. 4월 초나 4월 말이나 4월 말이나 5월 초쯤에 이렇게 식재를 하는 게 좋은가 봐요.
4월 말경에 5월 초.
그때 가보면 지금 묘목이
하우스에서는 조금 빨리 해도 돼요.
아, 하우스에서는 더 빨리 해도 좋답니다. <laughs> 네. 네. 이 지금 묘목이 한 10에서 15cm, 좀 많게는 20cm 자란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 묘목이 한 3월, 4월, 4월 말 정도 되면 한 50에서 60cm 정도로 크게 된대요. 그러면 그걸 바로 심을 수가 있죠.
예, 예.
오, 바로 심으면 내년에 바로 내년 4월, 5월쯤에 심으면 여름에 바로 백향과를 따서 먹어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내년 여름에.
이거 진짜 완전 대박이지 않아요? 신기방기? 너무 좋네요. <laughs> 네, 이 백향과가 이게 지금 요것도 지금 올해 심으신 거래요. 올해. 올해 심은 게 아니라 올해. <laughs> 올해 심으셨는데 2019년에 3월에 이렇게 심으셨는데 요게 지금 그 해에 바로 이렇게 열린대요. 정말 효자작목이지 않아요? 사과 배 같은 경우에는 심으면 5년에서 한 7년 정도는 정말 죽어라! 이 사과만 키워야 되고 나무만 키워야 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나무가 크면서 바로 이렇게 꽃이 피고 열매가 맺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조금 연한 색깔이 있고 조금 자주빛 색깔이 조금 도는 게 있어요. 근데 얘는 다 익으면 붉은 자주빛이 돼가지고, 벼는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잖아요. 백향과는 익으면 저절로 스스로가 둥 떨어진대요. 그러면 그 떨어진 것만 모아가지고 수확해서 이렇게 판매하고 보내드리면 되는데, 와, 이게 진짜 효자작목이네요. <laughs> 네, 저희는 사과를 농사짓다 보니까 사과는 박스 자체 무게도 굉장히 무거워가지고 조금 하다 보면 정말 어깨 많이 아프거든요. 근데 그거는 조금 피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또 이렇게 아파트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아파트 베란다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 나무 이렇게 딱 심어 놓으면 그 건조대처럼 <laughs> 이렇게 쭉 넝쿨 타고 이렇게 터널처럼 만들어지면 이 꽃이 피어가지고 이 꽃이 피고 수정이 되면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맺힌다고 하거든요. 근데 요 이렇게 뭐 꽃가루 같은 거 따로 사실 것도 없고 이 꽃이 피면 꽃 한번 그 백향과 꽃 한번 검색해 보세요. 아주 보랏빛하고 하얀 색깔이 조화가 아주 진짜 예뻐요. 꽃이 정말 큼직하고 예쁜데 그 안에 암술과 수술이 같이 있대요. 근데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 서로 수정이 돼가지고 착과가 되는데 얘는 스스로 이렇게 아무래도 이렇게 아파트 있거나 이런 하우스 안에 있다 보면 바람이 좀 적잖아요. 그래서 붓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둘이 잘 만나라 하고 데이트 다리를 연결해주면 이제 거기서 저 잠깐 손 좀 한 번만 씻을게요. 아, 백향과가 어찌나 달콤한지 <laughs> 만졌더니 손이 찐덕거려가지고 <laughs> 네, 아이고 손 씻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네, 네, 그래가지고 그 이렇게 붓질만 살짝 해주시면 그 안에서 딱 수정이 된대요. 그러면 착과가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전 신나는 농부예요. 김제에서 사과 농사 짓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양기사님. 저 지금은 오늘은 지금 1인 방송 교육 같이 받는 분의 농가에 직접 왔어요. 여기 지금 백향과가 있습니다. <laughs> 백향과, 패션 후르츠, 100가지 향이 난다고 백향과래요. 근데 정말 지금 이 나무에서 이 열매 자체로는 지금 냄새가 없거든요. 근데 요거를 잘라서 맛을 봤더니 자름과 동시에 새콤한 향이 뭐랄까요. 오렌지하고는 비교가 안 되고요. 뭐랄까. 아무튼 정말 새콤달콤해요. 이거 먹어봐야 돼요, 정말. 우리 뷔페 가면 이렇게 패션 후르츠 열대과일 이렇게 쫙 세팅되어 있잖아요. 거기에 있는 백향과는 비교도 안 돼요. 정말 새콤달콤 맛있네요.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지만 이 백향과는 익으면 이 나무에서 툭 떨어진대요. 그러면 그 떨어진 거, 아, 이제 나 다 익었습니다 하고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툭 떨어지면 그걸 가져다가 이제 수확물로 판매를 하게 되는 건데, 이곳은 지금 김제 부량면에 벽골제 아시나요? 네. <laughs> 그 삼국, 굉장히 오래된 수리시설인데, 그 벽골제에서 한 3, 4분 정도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함초롱 농장이 있습니다. 이 농장에서는 직접 백향과를 키워가지고 열매로도 판매하지만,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백향과 묘목 삽목해 놓으신 거예요. 근데 연신 지금 사모님께서 이렇게 묘목에 물을 주고 계시거든요. 이거 호스 하나 연결하셔야겠어요. 갖고 나르시기가 너무 힘드실 것 같아.
예.
네.
제가 좀 소심해서 똑같이 고루 먹게 하려고 호스로 연결돼 있는데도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 불안해요.
<clears throat> 아이고 세상에.
그래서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그렇게 깊은 뜻이. 네.
신랑한테도 못 맡기고 꼭 내 손으로 해야 해요.
그렇구나. 이 온도와 습도를 잘 맞춰서 이렇게 삽목해 놓은 이게 백향과 묘목이거든요. 이게 지금 3월에 이렇게 삽목해 놨다는데, 아, 10월에.
10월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자꾸 3월에 심은 거하고 또 다르네. 네, 10월에 이렇게 삽목을 해뒀다고 하시는데요. 이 온도와 습도를 이렇게 잘 맞춰서 물도 잘 주시고 하시니까 벌써 큰 거는 20cm가 넘어요. 근데 얘네들이 이제 한 3월, 조금 하우스에 심으면 3월에 심어도 좋지만 한 4월이나 5월 초쯤에 돼가면 한 50에서 60cm 정도 큰데요. 근데 그거를 바로 심으면 이제 그 해 8월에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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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열리는 거죠. 이게 뭐냐? 백향과죠, 백향과. 이게 딱 보시면 계란 같죠? 계란 크기예요. 계란이 딱 하나씩 매달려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요 계란같이 생긴 백향과가 이게 정말 에스트로겐이 그렇게 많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여자들이 좋아하는 과일, 드시면 정말 여신이 되는 것 같은 <laughs> 여신의 과일이래요. 에스트로겐이 석류보다 몇 배가 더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좋아하는 여자분 있으면 백향과를 선물해 주시면, 아, 그대를 여인으로, 여신으로 떠받겠습니다라는 사인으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게 지금 이렇게 파랗게 이제 익어가고 있네요. 수정이 돼가지고 익어가고 있는데 이게 좀 밝은 자주빛, 붉은 자주빛이 되게 되면 저절로 툭 떨어집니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고, 네, 이렇게 백향과는 익을수록 <laughs> 나 다 익었어요 하면 툭 떨어진다고 합니다. 네, 아유 정말 이 백향과가 정말 너무 농사짓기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하나 뿌리가 이렇게 쭉 이렇게 나무에서 줄기가 이렇게 올라오면 걔네들 이렇게 뻗치는 대로 줄기만 이렇게 딱딱 잡아주시면 얘가 아주 터널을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이렇게 대롱대롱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너무 너무 괜찮죠? 그리고 꽃 필 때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수정만 해주시면 얘가 아주 정말 잘 큰다고 해요. 근데 이제 그 물이나 약, 그 소독도 아마 총채 무슨 벌레 약 봄에 한 번만 하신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때 소독 한 번만 해주시면 아주 잘 열매를 맺힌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수정, 이게 이거는 지금 올해 8월에 1차 수확을 다 마치고 지금 이게 두 번째 수확을 하게 되는 거래요. 다음 달이면 이게 익어가지고 또 여러분들께 마구마구 판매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이게 지금 백향과가 참 제가 효자 작목이라고 하는 것이 연중 두 번 수확이 가능하대요. 한 나무에서. 이 온도와 습도를 잘 맞춰주면 두 번 수확을 할 수 있어서 귀농귀촌하시고 또 새롭게 어떤 작목을 변경하고 싶은 분들은 한번 백향과 한번 문의해보세요. 백향과는 어떻게 어떻게 수확이 되고 또 어떻게 어떻게 키우면 된다라는 정보들을 아마 여기 함초롱 농장의 서정민 대표님께서 알려주실 겁니다. 제가 여기 설명란에 여기 함초롱 농장 주소하고 전화번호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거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문의하시면 아마 서정민 대표님께서 아주 아주 잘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laughs> 네, 이렇게 백향과가 아마 다음 달 정도 되면 이게 수확을 한다 그래요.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하는데 백향과는 익으면 조금 이게 보랏빛, 붉은 보랏빛이 돼가지고 이게 열매가 툭 떨어진대요. 그러면 떨어진 걸 수확만 해서 판매를 하면 되니까 너무너무 정말 효자예요, 효자작물. <laughs> 네. 그리고 또 함초롱 농장에서는 이렇게 백향과 열매를 잘 익은 열매를 판매하기도 하지만요. 이 백향과가 잘 클 수 있도록 이렇게 묘목을 판매하기도 합니다. 이게 지금도 여기 지금 사모님께서 조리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물을 주고 계시는데요. 이 묘목은 10월에 이렇게 삽목을 해두셨대요. 이게 지금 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근데 요거를 이제 한 3월 하우스에 심으실 거면 한 3월 정도. 그리고 조금 더 그냥 노지? 좀 심으시려면 한 4월 말이나 5월 초쯤에 여기 이렇게 나무를 심으시면 바로 이렇게 백향과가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쿵쿵 이렇게 열리면, 와, 이렇게 열리면 바로 수확이 가능하고, 여기는 지금 이렇게 하우스 해가지고 보통 25도에서 26도 정도를 딱 세팅해 주시고 맞춰준다고 해요. 한 4월이나 5월 정도의 나무를 심으면 이렇게 열매가 맺힐 때까지 굉장히, 아이고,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죠. 이거는 벌써 두 번째 수확을 하게 되는 거예요. 4월에 심으시면 8월에 바로 열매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8월에 수확을 마치고, 그리고 요거는 지금 다음 달부터 얘 지금 살짝 살짝 익어가고 있잖아요. 색깔이 지금 약간 보랏빛, 이렇게 연두색을 제외한 나머지 색깔들 있죠. 얘네들은 지금 익어가고 있는 백향과인데 익으면 참 효자스럽게 <laughs> 익은 대로 툭툭 떨어집니다. 그걸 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